이사야서 사십칠 장 우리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요. 묵상은 사십칠 장 말씀 전체를 묵상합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너의 속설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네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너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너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함께 읽습니다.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네, 우리가 어제 말씀 우리 이사야서 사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말씀을 주셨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사왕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를 하나님의 도구 삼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 그리고 그들을 포로 가운데 해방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서 사십칠 장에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하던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멸망으로 인해 수치를 당하게 될 바벨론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그 이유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의 표현을 한번 보니까 티끌에 앉아있는 처녀처럼 보좌에서 내려와 그들이 땅바닥에 앉게 되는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곱고 아름답다는 표현은 바벨론을 위한 표현이 아닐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바벨론이 어떠한 나라였습니까? 한때는 열강을 호령하던 바벨론입니다. 아름다운 나라였어요. 그 누구도 이 바벨론의 위용, 위용 가운데 도전할 수 없었던 그런 강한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바벨론은 다른 나라의 주권을 빼앗겨서 맷돌을 돌리며 곡식을 빻는 나라로 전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이 절에 보니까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그들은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 도주해야 하는 수모를 겪게 될 것입니다. 부끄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그들이 직면하게 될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복하심의 결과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사용되어져 있는 이 보복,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는데 이 보복이라는 단어는 복수하다, 어떤 인간적인 복수의 개념이 아닙니다. 사사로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바탕을 둔 죄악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복수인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한 바벨론은 결국 비참한 신세로 전락하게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왜 바벨론이 이렇게 하나님의 보복을 당하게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 육 절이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 한번 읽겠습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줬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하나님께서 분명 이스라엘을 바벨론에게 맡겨주셨죠. 그런데 연단을 위해 하나님께서 넘겨주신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너무나도 잔인하게 대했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했는가? 느부갓네살이 젊은이나 늙은이, 여자나 남자, 병약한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을 가리지 않고 잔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육했다라고 역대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삼아주시면서 일부의 권한을 위임해 주셨죠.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채 하나님의 백성에게 도를 넘는 가혹한 행동을 저지릅니다. 교만했던 거예요. 자신들의 힘으로 인해, 자신들의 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징계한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자고히 여겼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바벨론은 오늘 하나님의 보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보복하시는 두 번째 이유가 오늘 보면 칠 절과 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것은 바벨론의 교만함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망각한 것입니다. 사실 바벨론이 초강대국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바벨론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위상을 스스로 영원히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교만에 빠지게 되죠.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했던, 하나님의 존재를 애써 무시했던 바벨론의 교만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우상을 숭배했던 그들의 교만함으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한 그 이유에 대해서 이해해주고 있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선을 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단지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몽둥이로 사용하시고 그들을 용도 폐기하시려던 게 아니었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고레스 왕이 그렇듯 바벨론도 이방의 나라지만, 이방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실 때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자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복 중에 가장 큰 복이라면 바로 바벨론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는 바로 그 축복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바벨론이 이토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선을 넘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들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그들은 공의의 차원의 징계가 아닌 비열한 인간의 본성을 드러낸 잔혹함을 드러내고 말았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게 적정한 선을 지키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조절하실 때 우리가 가운데, 우리가 중도의 길을 걸을 수 있지만 우상을 섬기고 나를 섬기는 자들 가운데 그 중도의 길은 요연하기만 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징계하신 이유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권한을 허락하셨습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주 안에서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가 바벨론처럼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에 사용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죄를 가볍게 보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정해진 선을 지키는 것, 넘어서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켜가는 것, 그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무슨 죄를 범했습니까? 선을 넘어갔잖아요. 자기가 지켜야 할 선을 넘어간 것이 우리 죄의 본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정해진 선을 지킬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가지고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나에게 주신 이 자유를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정말 온전히 그 선을 지켜가며 주 앞에 신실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그토록 기세가 등등하던 바벨론의 멸망이 비로소 선포됩니다. 세상의 군주가 되어 승승장구하고 정말 영원히 태평성대를 누릴 것 같았던 바벨론이 최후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교만했던 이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바벨론의 큰 성들이 폐허가 되어버리죠. 세상 그 누구도 바벨론이 이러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성경에서 바벨론은 사치와 음행, 교만과 우상숭배로 만연한 세상 나라로 비유되는 것이 바벨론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거스르게 하고 세상의 즐거움과 음란한 문화에 취해 살아가게 만드는 사단의 권세는 끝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나는 어떠한 것을 섬기겠습니까? 아, 말씀에 보니까 우리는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 결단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섬기겠는가? 이 세상을 섬기겠는가? 나를 섬기겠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겠는가? 오늘 이 아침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꺼이 주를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이사야서 사십칠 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정해주신 그 선을 넘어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유함으로 말미암아 예배의 자리 가운데 서는 것을 결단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주의 뜻대로 행하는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